안녕하세요. 삶의 쉼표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식물에 관한 정보로 이야기해보자 합니다. 혹시 요즘 집안 분위기가 좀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계속 막히는 느낌. 어쩌면 그 이유, 여러분 집 안에 있는 작은 식물 하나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집 안에 두는 식물, 그저 예쁜 인테리어 소품으로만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풍수에서는 식물이 집안의 기운, 특히 재물운과 건강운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풍수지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흐름을 다루는 지혜입니다. 집 안에 어떤 물건이 어디에 놓여 있는지에 따라 우리 삶의 흐름까지 바뀔 수 있다고 하죠. 그 중에서도 식물은 살아있는 생명체로서 집 안의 에너지를 키우기도 반대로 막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물이 좋은 기운을 주고 또 어떤 식물은 꼭 피해야 할까요? 이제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물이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 하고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모든 식물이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식물은 집안의 에너지를 흐트러뜨리고 삶의 흐름을 막아버리기도 하거든요. 풍수에서는 식물의 모양, 성장 방식, 그리고 주는 기운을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잎의 형태가 날카롭거나 줄기가 지나치게 꼬여 있거나 혹은 향이 지나치게 강하면 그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을 어지럽힐 수 있죠. 게다가 이런 식물들이 놓여있는 위치에 따라 재물운, 건강운, 심지어 가족 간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좋다고 해서 들여놨는데 오히려 일이 꼬이는 느낌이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소개해드릴 집안에 절대 두면 안 되는 식물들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공간, 그리고 삶의 에너지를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집안에 두면 운이 막히는 식물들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리는 식물이 당신 집 어딘가에도 놓여 있다면 잠시 멈춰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선인장. 보기엔 예쁘고 관리도 쉬운 선인장. 그런데 풍수에서는 이 선인장을 집안에 들여놓는 것을 가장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날카로운 가시 때문입니다. 가시는 날선 기운을 품고 있어 사람들 사이에 불화를 만들고 재물의 흐름도 끊어버릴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거실이나 현관 근처에 두면 사람들 간의 소통이 어긋날 수 있으니 꼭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든 식물 혹은 죽은 화분. 언뜻 보면 그냥 관리를 못한 식물 같지만 풍수에서는 이 시든 식물을 음기의 원천으로 봅니다. 기운이 죽은 식물이기 때문에 집안 전체의 에너지 흐름을 막고 특히 건강운과 정신적인 기운까지 무겁게 끌어내린다고 하죠. 혹시라도 방 한구석에 시든 식물이 있다면 지금 당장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덩굴식물. 덩굴처럼 감고 올라가는 식물은 보기에는 생명력이 넘쳐 보일 수 있지만 풍수적으로는 얽히고 설킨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런 식물이 많아지면 집 안의 흐름이 꼬이고 일도 마음도 복잡해질 수 있어요. 특히 침실이나 사무 공간에는 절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향이 너무 강한 식물. 향기로운 꽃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 향이 너무 강하면 오히려 집 안의 기운을 과하게 자극하고 사람을 피로하게 만들 수 있어요. 특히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되는 느낌이 있다면 그 원인이 강한 향의 식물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식물 하나하나가 집안의 기운과 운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예쁜 식물도 그 에너지는 꼭 살펴보고 들이시는 게 중요하겠죠? 이제부터는 반대로 집안에 두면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식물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단순히 보기만 좋은 식물이 아니라 집 안의 흐름을 맑게 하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도와주는 식물들입니다. 첫 번째, 돈나무 금전수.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돈나무는 풍수에서 재물운을 상징하는 대표 식물입니다. 두껍고 윤기 나는 잎이 돈을 닮았다고 하여 부를 끌어들이는 기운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어요. 현관 근처나 거실에 두면 바깥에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재물이 쌓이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산세베리아. 공기 정화 능력도 뛰어나고 생명력도 아주 강한 산세베리아. 풍수적으로는 기운을 곧게 세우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기가 약해지기 쉬운 침실이나 사무 공간에 두면 집중력과 정신적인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대나무. 대나무는 예로부터 올곧음과 성장, 번영을 상징해왔습니다. 풍수에서는 운이 막히는 구석을 뚫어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창가나 북서쪽 방향에 두면 막혀있던 재물운이 열릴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부드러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자체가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진동으로 여겨지기도 해요. 그 외에도 잎이 넓고 부드러우며 색이 진하고 생기 있는 식물이라면 대체로 좋은 양기를 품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주 들여다보고 정성껏 돌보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 자체가 집안의 에너지를 따뜻하게 바꿔줄 테니까요. 자, 여러분의 공간엔 지금 어떤 식물이 자리하고 있나요? 잠시 주변을 둘러보시고 새로운 기운을 불러올 식물을 들여보는 것도 운을 바꾸는 멋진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식물 하나가 우리의 재물운, 건강, 그리고 삶의 흐름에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새롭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공간에 있는 식물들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세요. 혹시 가시가 날카로운 선인장이 거실에 놓여 있진 않으신가요? 시들고 생기가 없는 화분이 베란다 한 구석에 방치되어 있진 않나요? 덩굴식물이 사무 공간을 얽히게 만들고 있진 않은가요? 이런 식물들은 과감하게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기운을 맑게 하고 재물을 불러오는 산세베리아, 돈나무, 대나무 같은 식물로 공간의 에너지를 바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공간을 정돈하고 마음을 다잡으며 더 나은 흐름을 만들어가는 지혜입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생각보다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